안녕하십니까, 이승후 원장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어, 진액고갈 질환 중에서 심장이 약화돼서 허약해져서 어, 지치고 허약해져서 혈액이 말초 끝까지 도달하지 못해서 세포가 건조해지고 진액이 메마르는 현상, 내가 아무리 뭐, 물을 먹어도 심장이 거기까지 보내주지를 못해서 어, 진액고갈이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 이거 환자분들 중에 제가 이제 진액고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저는 몸이 많이 부어요. 부종이 잘 생기고, 근데 이러면 세포 근처에 물이 많은 게 아닌가요? 이런 붓기가 있는데도 진액고갈이라고 할 수 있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가만 보면 그분이 붓는데 엄청 건조해요. 물살이, 물이 가득 들어있는 그런 게 이렇게 눌러보면 부종 징후가 확실하게 있어요. 그런데도 입은 건조하고 위도 메말라 있고 코, 눈 다 건조하다고 얘기를 하세요. 어, 체중도 많이 나가고 음, 피부 표피에 이렇게 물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렇게 건조할 수 있을까요? 즉, 이 부종, 붓기라는 것은 도대체 어디에 물이 있는데 세포가 사용하지 못하는 걸까요? 물이 존재하기는 하는데 분명히 왜 건조할까요? 자, 붓는 부위는 혈관 안이 부을까요? 혈관 밖이 부을까요? 혈관 바깥입니다. 부어있는 부위가. 예전에 소개해드린 그 간질액, 세포와 세포 사이를 채우고 있는 액체, 즉 어, 세포가 거기서부터 물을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어, 주로 부었다 하면 이 부분이 부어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물이 가득 차서 이렇게 머금고 있는데 정작 세포는 그 물을 갖다 쓰지를 못해요. 그 물이 많이 오염됐거나 혹은 물이 고여 있지만 물의 흐름이 없는 거예요. 물이 예전에 들어와서 거기서 계속 멈춰 있는 거예요. 그리고 림프나 정맥혈로 다시 빠져나가서 새로운 물이 들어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물이 가득 차 있으니까 새로운 물이 들어오지도 않고 얘가 빠져나가지도 않아요. 물론 천천히 빠져나가고 움직이긴 하겠죠. 어, 멈추면 뭐 사람은 죽는 거니까. 그 흐름이 굉장히 느려졌기 때문에 이렇게 저류되어 있는 물이 많은 경우를 부종이라고 합니다. 흐름이 나빠진 거죠. 이 경우에도 역시 비슷한 논리를 적용할 수가 있어요. 역시나 심장과 혈관 기능이 약해졌기 때문에 흐름을 이, 막혀버린 거죠. 좀 전체적으로 마르고 부종 없이 바짝바짝 마르는 사람들은 아예 도, 그 간질액까지 도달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부종이 생긴 사람은 간질액까지는 도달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 돌지를 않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부종이 있는 사람들도 대부분 건조를 호소를 한다. 즉 세포가 좋은 물을 역시나 사용하거나 받아들이거나 이러지 못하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진액 진액 하니까 이게 잘 안 와닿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디에 어떤 걸 진액이라고 하는지 잘 안 와닿을 거예요. 땀은 땀이지 그게 왜 진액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진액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는 제가 예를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손톱이나 이게 손톱 위에 이렇게 각질이 생기죠. 입술에도 이렇게 각질이 생기고 뭐 발 같은 데도 각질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게 붙어 있을 때, 몸이랑 연결돼 있을 때는 뭔가 까칠까칠하지만 그래도 아주 딱딱하진 않잖아요. 근데 요거를 딱 잘라서 딱 떼놓, 떼놓 보세요. 한 일 분 정도만 지나가도 이게 아주 딱딱한 조직으로 변해버립니다. 어? 내 몸에 붙어 있을 때는 그나마 좀 보들보들 했는데 딱 떨어지는 순간 이렇게 물기를 완전히 잃어버린다. 즉 얘는 내 몸에 붙어 있을 때 무언가로부터 수분 공급을 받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요 조직이, 요 조직에 혈관이 연결돼 있었어? 그럴 리가 없죠. 왜? 뗐는데 피는 안 났잖아요. 각질을 뗐을 때. 피는 안 났으면 혈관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어디로부터, 어, 수분을 공급을 받았을까? 그게 바로 간질액, 어, 세포와 세포 사이에 있는 액체들, 그 세포들이 이렇게 있으면, 어, 직접 혈관이랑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얘는 그 주변에 있는, 어, 간질액으로부터 계속 혈액을 공급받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각질을 딱 떼어냈을 때 이제 간질액으로부터 세포가 분리되기 때문에 더 이상 수분을 공급받을 데가 없으니까 그 즉시 말라지, 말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만큼 수분 공급이 중요하고 한순간이라도 수분을 공급받지 못하면 세포는 금방 말라버리는 거예요. 제가 이제 장상피화생 환자들을 많이 치료하고 있다 보니까 내시경들을 많이 확인하게 되는데, 뭐 보통은 이 년마다 이렇게 내시경을 확인을 하잖아요. 최근에 이제 어, 장상피화생 진단을 받고 좀 정도가 심해진 분 케이스인데 이십일 년도에 내시경을 하고 올해 내시경을 했, 했어요. 이렇게 보면, 어, 처음에는 이십일 년도에는 이렇게 반짝반짝한 기도 있고, 어, 병변이 있긴 있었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그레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근데 이십삼 년도로 딱 들어오면서부터는 색깔이 전체적으로 하얀색이 쫙 깔려버립니다. 즉 혈관에 혈액이 들어있지 않다, 공급되지 않는다, 이런 느낌으로 색깔이 빠져버립니다. 혈액이 덜 공급이 됐다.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은 당연하겠죠. 분비액이, 분비액을 만-, 세포가 만들어낼 수를 없으니까, 공급량이 적으니까 건조한 형태를 보이고, 이렇게 보면 반짝반짝하는 게 이렇게 빛이 반사하는 것들인데, 어, 점막이 이렇게 잘 형성되어 있을 때는 빛이 반사하는 게 이렇게 널쩍하게, 어, 빛이 반사하는데, 어, 건조해지기 시작하면 빛들이 이렇게 자글자글자글, 어, 깨집니다. 왜? 이 돌기들이 예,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형태로 장상피화생이 점점 진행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케이스입니다. 점막의 색깔들이 창백해지고 하얗게 변하면서 혈액 공급이 안 되고, 그 다음에 건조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염증이 일어나고, 병변들이 하나씩 이렇게 점점점점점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어, 시간이 지나면 이 병변들은 더 확대가 되겠죠. 어, 최초의 원인 자체가 정상적이지 않은 혈액 공급, 혈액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갱년기를 겪으면서 체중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증가하면서 몸의 밸런스가 다 깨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잠도 잘 못 자고 입이 바삭바삭 마르고 몸에 붓기는 계속 생기는데도 불구하고 몸에 건조 증상이 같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이 수분을 제대로 다 처리해주고, 어, 붓기를 다 빼줘야지 정상적인 혈액이 공급할 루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심장 힘을 강화해주면서 이 붓기를 처리해주는, 어, 이뇨제를 사용을 해서, 어, 충분히 수분을 빼주고 그 다음에 공급을 해줘야지, 예, 흐름이 생기는 거죠. 즉 우리가 어, 장상피화생이든 무슨 어떤 질환이든 심장병이든 모든 질환에 공통된 어떤 이 흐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먹은 음식이 어디를 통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빠져나가는지 이 루트를 정확히 알고 어디서 문제가 생겼는지를 찾아내야지만이 질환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모든 질환이 예외가 없습니다. 이 과정이 순탄치 않았을 때 세포들은 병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은 모든 영양소들은 소화기관을 거쳐서 혈관으로 흡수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간에 저장이 됐다가 혈류 내에 혈액이 부족하다 판단되면 여기서 만들어진 혈액들을 쭉 공급을 해줘서 혈관들을 채워주고, 심장이 그걸, 어, 말초까지 쫙쫙 밀어주고, 그 다음에 그게 간질액으로 이동을 해서 세포가 사용할 수 있게 옆에다가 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세포는 그걸 사용하고 찌꺼기를 내놓겠죠. 어, 세포는 막 이 인간이라는 몸통 안에서 사육되는 어떤 하나의 개별 생명체 같은 거예요. 그래서 물 잘 주고 저기 영양 잘 주고 찌꺼기 잘 치워주면 애들은 건강하게 잘 자라요. 어, 그리고 이제 다 사용된 물질들은 간질액으로 뿜어져 나오면 그게 정맥으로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림프 쪽으로, 하수구 쪽으로, 림프는, 어, 찌꺼기들을 이렇게 안 좋은 것들을 걸러내면서 면역 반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수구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쪽으로 쭉 빠져나가서 또 체순환으로 다시 합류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몸에 수분이 들어와서 몸 밖으로 빠져나가기까지의 과정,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가장 깊은 곳에 존재하는 것은 세포고, 모든 우리의 생명활동은 세포까지 물질을 전달할 수 있냐 없냐, 전달한 것 하고 나서 나머지를 어떻게 청소를 할 거냐, 여기에서 끝입니다. 몸이 병들었다는 것은 세포가 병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공급이 안 됐다는 거와 제대로 청소를 하지 못했다는 거, 이 두 가지에서 거의 문제점을 확인할 수 있고 해결도 거기에 맞춰집니다.